콘텐츠 창의 인재 양성의 허브, 한국 콘텐츠 아카데미에서는 새로운 콘텐츠 시대를 열어갈 콘텐츠 창작자들을 위해 방송 영상, 게임, 만화, 애니메이션, 캐릭터, 음악, 공연 등 분야별 전문가들의 콘텐츠 제작과 성공 노하우가 담긴 교육과정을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기획과 제작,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을 위한 카메라 활용 기법 적용, Nuke를 활용한 영상 합성법, 동시 녹음 시 주의사항과 장르별 운용 방법, 그리고 성공하는 숏폼 콘텐츠 기획과 제작 기법 확인을 통해 방송 영상 실무 역량 up! 파이썬과 스크래치를 활용한 게임 만들기, 게임 이펙트의 기본인 연기와 불을 언리얼로 제작하기, 유니티 엔진을 활용한 그래픽 품질 높이기, 그리고 게임 사운드 디자인의 단계별 제작 과정 확인을 통해 게임 제작 skill up! 다양한 영화적 연출 문법을 웹툰에 적용해보고 안정적이면서 개성적인 웹툰 캐릭터를 그려보고 애니메이션 캐릭터의 연기를 생동감 있게 표현하는 방법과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라이팅과 렌더링 방법은 물론 이모티콘 제작 방법에 대한 학습을 통해 만화, 애니메이션, 캐릭터 제작 skill up! 대중음악 장르의 이해, 공연에 시도된 다양한 뉴미디어 활용 사례 확인, 공연 무대 제작에 필요한 창작 기술 적용 등 음악, 공연 제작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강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웹소설에 적용되는 장르 규칙을 이해하고 파이브지 기술과 인공지능 서비스가 콘텐츠 산업에 적용된 사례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실무 중심의 차별화된 교육과 각 분야별 학습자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직접 느끼면서 활용할 수 있는 강의를 운영하고 있어 콘텐츠 전 분야의 기초 역량은 물론 특화된 전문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해당 과정은 한국콘텐츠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피씨와 모바일에서 언제 어디서든 무료로 학습이 가능합니다. 한국콘텐츠아카데미가 최고의 강사진들과 함께 새롭게 준비한 과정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